오늘은 마태복음 5장 33절에서 37절까지 말씀인데요. 거짓 맹세를 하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이 맹세라고 하는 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쓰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이 맹세라고 하는 단어가 주로 사용이 될 때 언제 사용이 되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요, 내가 너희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들어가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약속하신 그 약속을 성취하시겠다라고 하는 의미로 맹세라는 단어를 쓰고 계신다는 거예요. 또 신명기 6장 13절, 신명기 10장 20절을 보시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길 것을 결단하라, 이런 의미로 맹세라는 단어를 써요. 맹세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을 보면 맹세라고 하는 이 단어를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금지하는 모습을 전혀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완전히 반대로 말씀을 하십니다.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도무지 맹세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우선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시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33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인데요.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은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했던 이 구약의 말씀을 염두에 두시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네, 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믿음을 지켜라 이런 이제 말씀을 할 때 맹세한 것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던 그 내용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구약에서는 너희들에게 그렇게 헛맹세하지 말고 맹세한 것은 다 지켜라 이렇게 들었지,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어서 뭐라고 말씀을 하세요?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마라. <laughs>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하시겠다라고 하면서 맹세를 하셨고, 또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켜라, 그러면서 맹세해라 이렇게 말했는데 왜 예수님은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구약과 신약이 달라졌기 때문에, 맹세의 의미가 달라져서 그래서 그럴까요? 구약에서는 맹세를 해도 되지만 신약에서는, 신약에 속한 사람들은 맹세하면 안 될까요? 이유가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그 이유를 우리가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설명하시는 내용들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지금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설명하시는 이 내용들을 보시면 분명히 이 대상들을 가지고 사람들이 맹세하는 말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맹세하지 말라 이런 이제 금지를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죠? 어떤 사람들이 막 어떤 말을 하다가 내가 하늘을 걸고 맹세하는데 이러면서 맹세하는 사람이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땅을 걸고 맹세하는데 이러면서 맹세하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뭐 어떤 사람은 예루살렘을 걸고 내가 맹세한다, 내 머리를 걸고 내가 맹세하는데 이러면서 이제 자신들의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맹세하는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지금 맹세를 하면서 조건으로 이제 걸고 있는 대상들이 있죠. 그 대상들을 한번 보세요. 다 누구와 관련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관련이 있어요. 하나님과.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땅은 하나님의 발등상이 되고 또 예루살렘은 큰 임금의 성이라고 그랬는데 이 큰 임금이 누구냐면 하나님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이다라는 거예요. 또 내 머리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여러분, 우리 머리를 희고 검게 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죠? 우리 생명의 주인 되시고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머리를 희게 할 수도 검게 할 수도 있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맹세하는 그 맹세의 대상, 그러니까 앞세워서 맹세하고 있는 그 대상들이 사실은 다 하나님과 관련이 있는 것들이라는 거죠. 예. 그러면 여러분, 사람들은 왜 맹세를 할까요? 맹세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내 말이 사람들로 하여금 신뢰를 얻기 위해서. 그죠? 내가 지금 하는 이 말이 여러분 진짜예요. 100% 확실 믿어도 됩니다. 확실하게 믿어도 됩니다. 네. 내가 정말 진실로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맹세하는 거예요. 하늘로 맹세하고 땅을 걸고 맹세하고 예루살렘을 걸고 맹세하고 머리를 걸고 맹세하고 그렇게 맹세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사람들이 자기 말을 옳게 보이기 위해서 또 사람들로부터 내 말을 이렇게 신뢰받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도 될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써서 나를 신뢰받게 하고 내가 더 옳게 보이게 하고 나를 더 뭔가 믿음직하게 보이게 하는 그 모습이 이게 가능한 일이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섬겨야 할, 경외해야 할 대상이지 나의 어떤 옳음이나 나의 어떤 신실함을 드러내기 위한 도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가 섬겨야 할 분이세요. 그분을 통해서 내가 뭔가 이렇게 더 증명되고 내가 더 옳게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써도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시라는 거예요. 네.
이해가 되십니까? <laughs> 네. 하나님은 우리가 섬겨야 할, 경외해야 할 분이십니다. 그러면 그분의 이름, 그분이 담겨져 있는 어떤 창조물, 그거 다 누구의 소유예요? 하나님의 소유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내가 함부로 쓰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요즘에는 정말 모든 것에 다 저작권이 있는 거 아시죠? 네. 이름, 뭐 글자, 모양, 뭐 진짜 뭐 이렇게 다 보면 다 저작권이 있대요. <laughs> 근데 그 저작권이 있는 것들을 함부로 쓰면 어떻게 되죠? 네, 법적인 제재를 받아요. 저희 유튜브 이렇게 영상 올리잖아요. 근데 찬송가 중간에 예배 드릴 때 찬송가 부르잖아요. 유튜브 영상 올리면 이 찬송가 이 부른 것 때문에 그 영상 밑에 항상 이 저작권에 접촉이 되는 컨텐츠가 담겨져 있습니다. <laughs> 이런 경고 글귀가 떠요. 찬송가를 우리가 불렀는데 그 찬송가 부른 영상이 이게 유튜브로 나간 거, 그게 우리가 저작권을 함부로 쓴 행동이 되는 거예요. 찬송가도, 네, 찬송가를 부른 것조차도. 네, 그래서 법의 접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찬송가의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우리 유튜브 영상을 보고 이 사람들이 지금 함부로 도용해서 쓰고 있네. 그래서 그걸 걸면 <laughs> 저희는요, 이 법적으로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벌금을 물는다든지 저작권 사용료를 내야 된다든지 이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우리가 만든 이 저작물들, 그걸 함부로 쓰는데도 이렇게 되는데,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소유를 우리가 함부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갖다 쓰고 뭐 마치 내 도구있냐, 내 것이냐, 그렇게 쓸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계명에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하늘을 걸고 땅을 걸고 예루살렘을 걸고 자기 머리를 걸고 막 맹세하면서 자기 말을 더 진실하게 보이고 믿음직하게 보이려고 하는 그 모습 자체가 예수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모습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맹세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첫 번째 이유가 그겁니다. 우리가 맹세하는 것, 그 맹세를 하기 위해서 내세우는 조건들이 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쓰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함부로 쓰셔야 돼, <laughs> 쓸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 뭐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 다 마찬가지예요. 예, 우리 함부로 쓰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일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laughs> 네. 또 한 가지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맹세하셨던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맹세하신 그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이 신뢰받게 하시기 위해서, 내 말을 좀 믿어다오, 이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맹세하신 게 아니라 뭘 위해서 맹세하신 거죠? 약속, 언약, 계약을 체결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맹세하셨어요. 예. 나는 가나안 땅에 너희들을 들어가게 하겠다. 그러니 너희들은 나를 섬겨라. 예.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그러니 너희들은 내 말에 따라서 살아가라. 이렇게 언약 백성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계약을 체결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계약을 완수하겠다라고 하는 목적으로 맹세를 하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사람들이 맹세하는 모습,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맹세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이유는 사람들이 맹세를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런 계약을 체결하고 언약을 체결하는 모습으로 맹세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단지 그냥 내 말을 신뢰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내 말을 믿게 하기 위해서 <laughs> 그래서 맹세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맹세의 모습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맹세는 내가 사람에게 신뢰받기 위해서 행하는 일이 아니라 서약하는 것, 계약을 체결하는, 언약을 맺는 그런 목적으로 맹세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이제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자신들의 말을 정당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받기 위해서 맹세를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속이려고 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laughs> 어떠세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속이고 진실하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한다. 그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합당하지 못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할 때요, 거짓말하지 않아요. 늘 항상 진실한 말을 해요. 내가 하는 말이 항상 그냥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말, 진실한 말인 거예요. 그러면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말을 했을 때 사람들에게 내 말을 믿어달라고, 내가 하는 이 말이 진실한 말이야. 내 말을 좀 믿어줘. 믿을 만한 이야기야. 그러면서 이렇게 맹세할 필요가 있을까요? 내가 항상 그냥 내 말은 옳으면 옳다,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진실을 말해요. 그러면 누군가에게 내가 어떤 말을 했을 때 그 말을 하면서 내 말 좀 믿어줘. 내가 하늘을 걸고 맹세하는데 이거 진짜야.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늘 진실을 말하고 참된 말만 하면 다른 사람에게 내 말을 믿어달라고 맹세를 하는 일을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본문 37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직 너희는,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말을 할 때 그냥 진실하게 말하면 맹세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내 말을 믿어줘라고 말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말하고 있는 게 진실인데 뭐하러 믿어달라고 말하겠습니까? 그죠? 내 말이 거짓이 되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온전하지 못한 말을 하니까 믿어줘, 이렇게 이야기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만 말하면 굳이 내가 다른 사람에게 내 말을 믿어달라고 그렇게 막 강하게 막 맹세하면서 어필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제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맹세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이 말씀이요, 우리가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닌 거예요. 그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진실하라. 너희는 진실해야 된다. 너희 말이 늘 옳아야 한다. 거짓된 말, 다른 사람을 속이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 진실하지 못한 모습으로 살면 안 된다. 이걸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진실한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진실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거짓말을 하거나 다른 사람을 속이려고 하는 일을 멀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속이려고 하고 누군가에게 진실하지 못한 모습으로 서려고 하고 늘 그렇게 뭔가 이렇게 감춰져 있고 은밀하게 내 안에 있는 속내는 전혀 아닌데 겉으로만 선한 척, 겉으로만 의로운 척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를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그죠? 우리 지금 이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보시면 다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겉이 아니라 속, 내 중심, 내 마음. 지킬 만한 것이 있으면 내 마음을 지켜라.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행동이 아니라 네 마음속에 있는 그 음욕도 간음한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겉사람이 아무리 진실해 보여도 내 안에 온갖 거짓된 모습이 있으면 그 하나님 앞에서 거짓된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 19장 12절에 보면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거짓된 말하는 거, 그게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 높여드리고 영광스럽게 하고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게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믿음의 모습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그냥 말하는 것조차도 그렇게 거짓말하고 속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내가 옳은 말 하겠습니다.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겠습니다. 옳으면 옳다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우리 마음을 정말 진실하게 정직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의 삶이 거짓되고 진실하지 못한 모습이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습처럼 그냥 헛된 맹세, 거짓된 맹세, 그런 맹세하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진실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